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끼차랜드입니다.
오늘은 말레이시아 정산 정리를 하겠습니다.
네. 저희는 태국에 지금 다음 나라로 왔고요. 이 태국에 넘어오면서 한 달 동안 말레이시아에서 총 얼마를 썼을지 한번 정산의 날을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맞습니다.
그러면 말레이시아는 저희가 언제부터 언제까지 있었죠?
<laughs> 그건 정리 안 했는데 3월 16일 도착해가지고
저희는 4월 13일까지 있었고 28박 29일 한 달 정도, 약 한 달 정도 지냈습니다.
4월 13일까지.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러면 한 달 동안 28박 29일 동안 지낸 말레이시아에는 얼마를 총 사용했을까요?
한 달 총 생활비는 279만 7,052원이 나왔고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저희가 원래는 생활비를 얼마를 생각했죠?
220만원이 목표였는데 60만원이 오버됐습니다.
생각보다 너무, 네. 생각보다 너무 적었고 저희가 항공이랑 숙박 빼고 하루에 2만 원씩 잡았어요.
숙박 처음에는.
처음에는. 그러면 한 60만 원 정도 돈인데 2만 원이 생각보다 뭔가 이렇게 관광도 하고 교통비까지 하기가 좀 세더라고요. 점심 저녁 해결하기가. 많이 집에서도 많이 해먹긴 했는데 펑펑 쓰진 않았지만 또 그렇다고 막 엄청 아낀 것도 아니어서 적당히 잘 즐긴 것 같아요.
맞습니다. 잘 즐겼죠.
그래서
항공 같은 경우는 경유해서 왔는데 두 개 합쳐서 33만 9,809원. 베트남 항공 국적기항.
베트남 국적기를 타서 솔직히 저희는 이제 시간이 많은 여행이어서 제일 싸고 경유를 하는 걸 끊었거든요.
맞아.
근데 저희가 탄 비행기가 베트남에 저희 나라로 치면은 대한항공인 그런 비행기를 타가지고 저희는 저렴해서 탔는데 밥도 계속 주고 또 경유를 하고 나는 그 작은 비행기 탔는데 그 비행기에서도 또 간식 줘가지고 좀 되게 괜찮았어요.
맞습니다. 좋았죠.
가격 대비 엄청 괜찮았어요.
아주 좋았죠. 그래서 항공은 아주 만족을 했고, 숙박도 저희가 28박 29일 말레이시아 쿠알라룸푸르에서 129만 2,211원으로 이용을 했고, 숙소도 아주 만족이었죠.
네, 숙소도 저희가 찾을 때 약간 좀 첫날하고 이래서 4만 원 이상을 보자. 그리고 수영장 무조건 있어야 되고 또 위치도 좀 좋아야 되고 해가지고 했는데 숙소도 좀 되게 만족스러웠어요.
숙소도 좋았습니다.
네, 그리고 그냥 첫 나라고 또 말레이시아가 좀 한 달 살기 하기 좋다고 유명하잖아요. 그래서 좀 그래도 우리도 괜찮은 숙소에서 한 달 살기 한번 해보자 해서 했는데 매우 좋았고, 이 숙소는 원래 한 개로만 하려고 하다가 저희가 근교 여행을 갔잖아요. 말라카 여행 보신 분들은 아시지만 그때 숙박 1박 하는데 그게 얼마였죠?
마지막에 그게 24,893원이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28박 29일 동안 숙박비가 131만 7,104원이 나왔습니다.
식비는 뭐 밖에서 먹는 뭐 사 먹은 외식이랑 뭐 물 먹고 음료수 사 먹고 해서
그런 것까지 다 포함해가지고.
814,178원. Oh my god. 식비가 뭐 많이 썼네요.
근데 저희 집에서도 많이 해먹었거든요.
집에서 많이 해 먹었지.
파스타나 뭐 이런 거 많이 해먹었는데도 돈이 꽤 나왔어요.
맞아. 그리고 교통비는 뭐 공항도 버스 타고 왔다 갔다 했고, 말라카도 버스 타고 왔다 갔다 했고, 그리고 거의 터치앤고 카드 사가지고 버스만 타고 다녔는데 그 핑크 모스크 갔을 때 버스 막차 놓쳐가지고 그랩을 이용했죠 한번.
버스까지 사가지고.
그래서 총 그래도 한 달 동안 교통비는 10만 1,956원. 쇼핑도 뭐 처음에 생필품 이런 거 산 거나 뭐 식재료 우리 저 해먹은 거, 그리고 쇼핑 뭐 했지? 나 옷 사고 뭐 그런 거 다 하면은 20만 7,457원. 뭐 별로 안 썼죠. 근데 짐이 너무 많은, 왜 캐리어가 꽉꽉 차는지. 그리고 관광은 저희가 무료로 대부분 이용해가지고 이슬람 예술박물관만 둘이서 이용한 게 13,256원. 그리고 마지막으로 지금 버스킹 팁이나 문화유산비랑 화장실 이용하는 거 합치면 3,292원. 이렇게 해서 저희가 많이 오버를 했지만 그래도 220에서 30만원만 더 쓰자. 그래 250만원. 근데 마지막에 말라카 가게 돼가지고 그래 그럼 30만원 더 쓰자. 280만원 해가지고 그래도 280만원을 안 넘기긴 했습니다.
네, 저희가 좀 초반에 계획했던 게 이제 세계여행 1년 동안 하면서 나라 하나당 월에 300은 넘지 말자 해서 그거는 지켰는데, 이제 저희가 초반이 동남아고 뒤쪽으로 갈수록 좀 비싸진 나라들이 몇 개 있어가지고 초반에 아끼고 뒤에서 좀 그걸 보충하자 했는데 좀 말레이시아에서 생각보다는 많이 썼다.
그렇죠. 생각보다 맛있었다.
생각보다 많이 썼다.
그리고 음식도 생각보다 맛있는 게 많았다.
음식도 맛있는 거 많았어요.
맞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희가 갔던 맛집들을 골라봤는데 먼저 현수의 top 3가 있습니다.
탑3.
현수의 top 3 먼저 말해주세요.
저희 탑3요?
네.
저는 일단 3는 오리엔탈. 오리엔탈에서 나시르막에 나오는 그 삼발 소스가 정말 제 입에 잘 맞았거든요.
오리엔탈
그래가지고 좀 한국인이라면 싫어하기 힘든 소스 맛. 그래서 오리엔탈이 3등이고, 2등 같은 경우에는 저는 비프로띠라고, 이거는 식사보다는 간식이긴 한데 간식처럼 먹을 수 있는 건데 비프로띠가 정말 맛있었어요.
비프로티 자주 먹었죠.
근데 비프로띠가 되게 체인점이 많거든요. 근데 저희가 자주 갔던 그 부킷빈탕 가기 전에 사거리에 있는 그 집이 진짜 맛있어요. 진짜 거기 가시면 한번 꼭 드셔보시고, 그다음에 대망의 1위는 그 잘란알로 시장에 있는 칠리크랩집.
맞습니다. 맞아요.
근데 그 칠리크랩집을 저희가 여러 군데 가봤는데 저희가 갔던 럭키브레이크라고 거기 칠리크랩이랑 prawn 버터 새우인가?
맞습니다.
아니지. Egg prawn 새우인가? 아무튼
노란 색깔.
그게 진짜 맛있었거든요. 거기는 꼭 가보세요. 그리고 위생도 괜찮았고 진짜 추천이고, 그리고 저는 약간 플러스 알파로 두리안을 먹어보기 추천해요.
맞습니다.
혹시 두리안이 궁금하시거나 두리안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먹어보기를 추천하는 게, 말레이시아가 태국보다 두리안이 맛있대요.
두리안.
그러니까 저도 들은 거지만 심지어 그 두리안 제철에 가서 먹으면 더 맛있대요.
아, 그쵸.
말레이시아 두리안이. 그래서 그거를 좀 경험해보는 것도 좋다.
저도 먹기 싫고 했는데, 그냥 뭐 맛보니까 더 먹기 싫긴 한데, 그래도 먹어봤던 어떤 후기를 누군가에게 얘기할 수 있으니까 좋더라고요.
그래, 경험이야.
그러니까 말을 못하는, 나는 안 먹어봤어 이거보다. 아, 나 아까 먹어봤는데, 아, 졸라 별로던데? 라는 이런 얘기를 할 수 있으니까. 먹어보는 거 나쁘지 않습니다. 뭐 어떤 뭐 기준이 있나요? 그 3, 2, 1의 기준.
일단 가격이나 위생도 중요하고, 자꾸 좀 생각나라고 하면은 그 세 개가 좀 먼저 떠올랐던 것 같아.
나 같은 경우는 3등 럭키 브레이크. 현수의 1등이었죠. 저에겐 3등이었고요. 그 다음 2등 토니스 누들 카페. 저희 집 뒤에 있는 누들 카페. 그리고 1등 장라라 밑다리 부킷빈탕. 중국 면발 직접 뽑는 집. 저 같은 경우는 뭔가 찾아가서 먹은, 이게 뭐 멀리서 여기 맛집이다 해가지고 찾아가서 먹는 그런 맛집 느낌보다는 그냥 집 근처에 있으면 맨날 갈 수 있고 가격 좋고 맛있고 그런 기준으로 골랐습니다. 떠났는데도 생각나는 그런 거죠.
그 중국집 우리가 진짜 많이 가긴 했어. 가격도 싸고 맛있고 해가지고.
그래서 그렇게 맛집이 나왔고요. 관광지도 탑3 3개를 각자 골라봤는데 먼저 얘기해 주실까요?
네. 저는 탑3는 3등 트라왕사 공원.
3등.
솔직히 좋은 데도 많았거든요. 근데 이 공원이 좋았던 이유가 그 호수가 일단 너무 예쁘고요. 그 호수에 어느 스팟을 가잖아요. 그러면은 저희 영상에도 있는데 그 호수 어떤 스팟에 가면은 이 말레이시아 수도 쿠알라룸푸르의 유명한 건물들이 쫙 이렇게 무슨 파노라마처럼 쫙 펼쳐져 있고 그 앞에 호수 앞에서 사진을 찍을 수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좀 그것도 좋았고 또 공원이 되게 깔끔하고 예쁘게 꾸며져 있어가지고 거기서 자전거 타거나 뭐 카약 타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두 번째는 페트로나스 트윈타워. 이게 뭔가 유명한 게 괜히 유명한 게 아니다. 그리고 그 실제로 가서 건물을 보면은 좀 오래됐는데도 그런 오래됐다는 느낌도 별로 없고 그 철제랑 유리랑 해가지고 만든 그런 단단함, 약간 튼튼해 보인다는 그런 거라고 해야 되나? 그게 진짜 멋있고 그리고 그 건물의 위치가 너무 좋은 게 뒤쪽에서 분수대 쪽에서 봐도 멋있고 또 그 공원 쪽에서 봐도 너무 멋있고 공원이랑도 잘 어울리고 해서 거기가 좋았고 그리고 첫 번째는 대망의 첫 번째는 저는 말라카.
맞습니다. 1등 말라카. 주말 말라카죠. 평일 말라카 말고
주말 말라카 정확합니다.
주말 말라카.
금토에 가는 말라카 야시장이 열리는 그 밤에 그 강이 흐르는 곳에서 이렇게 강을 바라보며 앉아있는 그 기분이 너무 좋고 또 되게 유럽풍의 건물들 많잖아요.
야시장에 열리는.
그래서 그런 것들이랑 사진 찍으면서 아기자기하게 귀엽게 잘 돼 있어요. 그래서
야시장 규모도 크고.
한 번쯤은 한 달 살기 할 때 한 번쯤 갔다 오기에 좋은 것 같아요. 여행하는 느낌으로다가 거기 보면은 그 말라카가 현지인들이 금요일 밤에 저희 막 강릉 속초 놀러 가듯이 금요일 밤에 퇴근하고 나서 2박 3일로 갔다가 일요일 날 오고 막 이런 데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직접 가보니까 그럴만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렇게 세 개 뽑았습니다.
저는 3등. 3등이 말라카고요. 말라카 좋았습니다.
왜 3등인 말라카죠?
저는 그냥 관광지라 했을 때 뭔가 한 방에 빡 오는 그런 게 아니고 이렇게 그냥 전체적인 느낌이 좋았기 때문에 3등으로 뽑았고, 그냥 빡 했던 거는 2등 페트로나스 트윈타워, 그거 무조건 빡이고, 1등 핑크 모스크 그리고 강철 모스크를 갔던 푸트라자야.
음. 어, 진짜 멋있어. 어,
거기도 어떻게 보면 약간 핑크 모스크만을 얘기하는 게 아니고 그 도시라고 해야 되나? 그 지역을 말하는 거지. 그 엄청 깔끔하게 계획된 그 도시, 거기에서 핑크 모스크를 보고 강철 모스크까지 가는 그 거리 자체도 너무 좋고 강철 모스크도 웅장하고 그게 저를 압도했습니다.
음.
그게 넘버원.
아무튼 한 번쯤 그 지역에 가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
그렇게 뭐 어떻게 이렇게 우리가 보면은 지역적으로 말라카랑 푸트라자야 가보는 거 좋고, 페트로나스 트윈타워는 무조건 가야 될 만한 그런 웅장함이 있고, 아무리 사진으로 봐도 실제로 보는 거랑은 그 감격하는 느낌이 다르기 때문에.
맞아, 맞아.
그래서 마지막으로 말레이시아에서 한 달을 살아봤던 후기를 한번 얘기해 보실까요?
일단 전 장점과 단점을 나눴는데요. 일단 장점 같은 경우에는 뭔가 여유롭게 한 달 살기 하기 좋다. 그러니까 뭔가 여행을 다니면서 저는 약간 뽕 뽑는 걸 좋아하는 스타일이어가지고 무조건 막 맨날 맨날 걸어다니고 다 볼 거 다 봐야 되는데 그렇지 않고 좀 중간중간에 휴식이 필요한 사람들도 있고 또 한 달 살게 하면서 휴식이 많이 필요하잖아요. 맨날 맨날 그렇게 빡세게 할 수 없으니까. 그렇게 여유롭게 조금 내 시간도 가지면서 관광도 하고 이런 사람들에게는 한 달 살기 하기에는 딱이다. 말레이시아가. 그리고 여기가 다문화다 보니까 이것저것 경험할 수 있는 게 많더라고요. 뭐 인도 음식도 경험, 중동 음식, 뭐 말레이시아, 중식 이런 거를 다 경험할 수도 있고 그 음식뿐만 아니라 막 문화도 경험할 수 있고 그런 것도 좋았고 또 과일이 천국입니다.
과일 싸고 맛있어.
근데 또 단점을 얘기하자면은 제가 지금 태국에 왔잖아요. 태국이랑 비교했을 때 물가가 생각보다 그렇게 싸진 않은 것 같아요, 말레이시아가. 그리고 돼지고기를 못 먹는 게 너무 아쉬워. 제가 한 달 동안 돼지고기 안 먹다가 여기 와서 먹으니까 너무 맛있는 거예요. 기름 팡팡 그 돼지고기. 그리고 뭔가 그런 게 있어요. 말레이시아가 돼지고기를 못 먹으니까 소고기는 비싸고 그래서 닭을 진짜 많이 먹었던 것 같아요. 이것저것 먹을 수 있는 폭이 줄어드니까 좀 지겨울 때가 있다.
그런 거를.
근데 진짜 닭가슴살이랑 닭다리를 진짜 많이 먹었어요. 있는 동안.
음.
그리고 또 한 달 살기 하기에는 조금 심심할 수도 있는 것 같아요. 저희가 막 최대한 많은 곳을 가려고 했지만 거의 다 가긴 했는데 뭔가 좀 심심할 수 있다. 그리고 이거는 뭐 어쩔 수 없는 거긴 하지만 동남아 기후 특성이지만 갑자기 비가 많이 와요. 그래서 좀 당황스러울 때가 많아요. 그래서 우리 내일 어디 가자 했는데 비 올 때가 있어가지고. 근데 비 오는 것까지 괜찮은데 천둥 번개가 진짜 심하게 치거든요. 그래서 진짜 하늘 무너지는 듯한 그런 거. 그런 거 빼고는 그러니까 장단점은 그렇게 나는 그렇게.
저는 뭐 일단은 숙소를 좋은 곳으로 잡아놓은 게 만족스러웠고, 그러니까 좋은데 저렴하니까 뭐 그래서 좋았고, 근데 이 재밌는 어떤 액티비티 활동은 없는데 페트로나스 트윈타워나 어떤 전망대나 이런 게 눈에 잘 들어오니까 그 쿠알라룸푸르 시내 어디 가든 그런 걸 보는 맛이 있달까?
신의 한 수.
밤마다 아 뭔가 멋있다 이런, 한 달 동안은 그게 질리지 않았습니다. 뭐 단점은 조금 공기가 확실히 너무 안 좋습니다.
아, 맞아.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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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좋아.
매연이 진짜 심해요.
뭐 한국에 비해서 당연히 환경이 안 좋은 거 어쩔 수 없겠지만 처음에 그런 게 좀 불편했는데 나중에는 뭐 그냥 적응했고, 그 물가도 저는 이제 한국이랑 비교했을 때 저렴하기 때문에 아주 만족스러웠다. 이제 또 태국에서도 일정을 잘 마무리하고 있기 때문에 열심히.
태국에서도 좀 재밌게 많이 놀았거든요. 이제 열심히 편집해서 또 올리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
감사합니다.